제가 볼살이 남들보다 많아서 컴플렉스가 있었는데 회사 생활을 시작하면서 이미지가 둔해 보이고 스트레스도 더 많이 받게 되더라고요. 주변 동료 친구들 대부분 얼굴이 V라인이고 저만 얼굴이 통통해서 같이 사진 찍는 것도 부담되더라고요. 롤러로 문지르고 리프팅 화장품이나 마사지를 받아봐도 그때뿐이고 만족할 만한 효과를 못 느꼈고요. 리프팅 시술을 받기로 결심하고 알아보니 정말 다양한 리프팅 방법들이 너무 많이 있어서 쉽게 결정을 못하겠더라고요. 사실 제가 겁이 많은 편인데 에너젯은 마취도 필요 없고 아프지도 않고 시술 후에 즉시 효과도 나타나고 후유증 없이도 사회생활이 바로 가능하고 직장인에게 가장 알맞는 시술인 것 같아서 결정하게 됐어요. 고등학교 때 선배 언니가 메디아트에서 에너지 리프팅을 했는데 너무 잘 된 거예요. 그 언니도 저처럼 얼굴이 좀 통통한 편이었는데 지금은 완전 V라인 돼서 엄청 부러웠거든요. 어, 에너지 리프팅 시술해주는 원장님에 따라 효과가 다르다는 말을 듣고 고민 없이 메디아트로 결정했어요.
안녕하세요. 메디아트 클리닉 방준배 원장입니다. 에너젯 리프팅은 쉽게 설명드리면 포도당 같은 피부 재생에 좋은 성분을 피부에 초고속 제트 분사함으로써 시술 후 바로 즉각적인 효과를 보는 것은 물론 일정 시간이 지날수록 피부가 점차적으로 개선되는 장기적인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는 콜라겐 리모델링 장비입니다. 에너젯 리프팅 시술은 우선 타 리프팅과 달리 열이 아닌 제트 에너지를 통한 화상 없는 시술이 가능하며 통증이 없어 마취가 필요 없습니다. 또한 인체에 무해한 포도당을 주입함으로 후유증, 부작용이 없는 안전한 시술로 즉각적인 효과가 나타남과 동시에 즉시 사회 복귀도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십 대, 삼십 대에게는 자연스럽고 매끈한 얼굴 라인을 살려주는 파워 윤곽 리프팅, 모델 라인 리프팅, V라인 리프팅에 효과적이며 노화가 시작되는 삼십 대와 사십 대에게는 동안 리프팅, 사십 대와 오십 대에게는 콜라겐 재생을 통해 피부 탄력을 살려주는 회춘 리프팅, 쓰리디 리턴 리프팅 시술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그 오늘 시술 받으신 환자분 사진을 보시면 턱살이 많이 올라가 있고 나이에 비해서 조금 노화가 진행된 피부 탄력이 시술을 받고 즉각적으로 좋아지는 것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에너젯 리프팅 시술은 이렇게 즉각적인 효과를 발휘한다는 점이 타 장비와 다르게 좋은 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보시는 바와 같이 바로 일상생활에 복귀하는데도 아무 지장이 없을 정도로 피부에 상처나 특이한 점을 남기지 않는다 하는 것이 또 한 번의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음, 아무리 안 아프다고 해도 약간 통증은 있을 줄 알고 걱정했는데 정말 아프지 않았고 시술 시간이 너무 짧아서 좋았어요. 빨리 거울 보고 싶어요. <laughs> 이렇게 효과 빨리 나타날 줄은 몰랐고요. 진작할 걸 여태껏 고민했던 시간이 너무 후회돼요. 원장님 말씀처럼 시간 지나면 효과가 더 좋아진다고 하니까 정말 기대되고요. 오늘 친구들이랑 약속 있는데 애들 반응이 어떨지 진짜 궁금해요.